또 보자는 거예요. 성막 안에 있는 자들은 그럼 어떻게 살아났냐? 이들도 심판 속에서 맨 처음에 출발이 죽음 아니었습니까? 죄인이었고. 근데 심판 속에 구원받은 자들의 모습이단 말입니다. 그리고 그 심판 속에서 구원받은 자들의 모습이 어떻게 살아가는가? 지금도 그걸 보여주고, 그리고 그 안에 지금 우리가 보지 말지만 지금 이 나중에 성막 앞에 성막 세우고 이십오 장부터 보면 그 다음에 또 중간에 우리가 보았지만 안식일, 그리고 또 성막, 이렇게 끝이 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보면 이 안식일이 제가 뭐 며칠 전에 말씀입니까? 안식일 지키라는 건 바로 안식일 주인이 누군가 가르쳐 주었고, 그러니까 안식일이 나중에 성막을 만들면 이제 완성되면서 어디로 들어갔냐면은 이 성막 안으로 지금 집어 들어가, 이 들어가는 상이단 말입니다. 무슨 말 아십니까? 그 성막 안에 지금 다 있는 거예요. 성, 그 성전, 나중에 우리 예수님의 성전에 자기 육체, 성전 안에 안식일까지 주인해 주니까 이 전체가 예수님을 가리킨단 말입니다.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성막 안으로 집어넣은 거는 바로 이 안식일 주인 되신 예수님, 다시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되신 예수님, 예수님을 증거케, 전체가 예수님 아닙니까?
아멘. 아멘.
예수님을 증거케 하기 위한 구원이었다. 이렇게 이 전체 출애굽기는 이렇게 끝을 맺는, 그래서 성막 전체는 출애굽기 마지막 끝은 성막으로 끝을 맺는단 말입니다.
주여.
무슨 말 아십니까?
아멘.
전체가 예수님 얘기단 말이에요. 예수님이 모든 예수님이단 말입니다. 자꾸 안식일 뭐 지켜주고 이런 소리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전체를 하나 보니까 성막이었고 그 안에도 안식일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고, 이 전체가 물 누구를 가리키냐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, 안식일, 성전 전체가 예수님, 예수님이다 말입니다.
음. 아멘.
예수님. 그 예수님을 우리는 증거케 하기 위한 구원이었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는 것. 요한복음 이 장 우리가 이제 이